바라보면서 나를 키워준 엄마 또는 뭐 아빠 또는 할머니 이런 분들을 바라보면서 자기에게 사랑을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양육자를 통해서 사랑을 또 배웁니다. 그래서 자신의 욕구가 충족됨에 따라서 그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사람과 나를 똑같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나에게 사랑을 주는 사람을 나는 또 사랑을 해. 그러니까 우리는 같이야. 하나야. 이렇게 느끼게 되는 그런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을 닮아가는 거예요. 또 동일시한다는 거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아기 단계가 거치면서 무슨 단계가 될까요? 또래 친구에 관한 그런 사랑을 하게 되는 단계가 됩니다. 또래 친구. 또래 친구에 대한 사랑은 우리는 아이들이 함께 놀기를 좋아하잖아요. 함께 놀기를 좋아해요. 그 친구랑 사귀면서 놀 때에 뭐 때문에 놀죠? 즐거움 때문에 놀아요. 즐거워요. 그래서 친구를 바라보면서 친구랑 신나게 노는데 이제 밤중이 되거나 뭐 이렇게 뭐 너무 이른 아침이 되거나 그럴 때는 친구랑 놀 수가 없어요. 그런데 아이들은 그 즐거움을 찾으려고 이제 장난감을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뭔가 가상의 친구, 뭐 로봇을 가지고 한다거나 인형을 가지고 한다거나 친구랑 하는 것들을 그렇게 사랑하는 물건을 또 가지게 되고, 또 아이들은 이 단계에서 또 아름다운 사랑이 이루어지는 상상의 모험을 합니다. 뭐라고 그러죠? 얘가 그렇다고, 그렇게 했다고 하면서 자기가 2인 역할을 하면서 놀잖아요. 이 역할도 하고 저 역할도 하고. 그것이 바로 사랑이, 친구랑 놀고 싶어, 친구를 사랑해, 또래 친구에 대한 사랑이 커나가는 친구의 발달 단계 중에 하나죠. 이 정도의 연령은 어느 정도가 됐을 것 같으세요? 한 유아기 정도가 될 것 같죠? 네. 그 다음 사랑은 뭘까요? 그래서 이제 점점 동성 친구에 대한 사랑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또래 친구에서 이제 구분이 됐어요. 그래서 여자아이들끼리 손가락 걸고 일기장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나누는 사랑. 난 네가 진짜 좋아. 뭐 그리고 사랑해. 뭐 이렇게 써서 주기도 하고 동성에 대한 사랑이 이제 만들어지는데요. 가장 친한 친구 손잡고 다니기도 하고 어깨 동무하기도 하고 그리고 서로에 대해서 사랑과 존중을 표현하는 그런 단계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동성에 대한 사랑, 요때는 초등학생 또는 중학생 요럴 때가 요 단계가 될 것 같아요. 연령별로 봤을 때.